안녕하세요. 저는 LINE Developer Relations 팀의 홍연이.
저는 박민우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주제로 무엇을 준비했을까요, 민우님?
원래 이제 사람들은 책을 좀 가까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책 중요하죠.
네. 그래서 어떤 개발을 도서가 이제 자신의 개발 인생에 좀 영향을 미쳤는지 이런 주제를 오늘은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일명 라인 개발자 픽, 나의 개발 인생의 한 획을 그은 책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저희가 설문조사를 해서 오늘 결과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주제가 책인 만큼 민우님의 인생책, 개발 인생의 한 획을 그은 책 있나요?
네, 저도 근데 제 책들을 쭉 봤어요. 근데 저도 요즘에는 책을 많이 안 사는데 인터넷으로 많이 보다 보니까 가다 보니까 이 책이 하나 좀 이제 예, 전공책은 아니고 제목은 Power Hacking Technique인데 이거 제가 봤더니 1995년에 나온 책이더라고요.
네. 네. 아, 근데 이거 전공책 아니에요? 네. 아, 네.
예, 제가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나온 책이고 약간 어떻게 보면 이런 걸 보면 솔직히 내용은 굉장히 알기 힘들어요. 막
뭔 내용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는 홈페이지는 이런 것도 없었기 때문에 BBS
네, 모델을 접속하는 BBS라든지 아니면 리눅스 아니면은 뭐 바이러스를 어떻게 만드나 아니면.
어떻게 보면 컴공과의 가게 흥미를 이제 이끌어준, 만들어준 책인 것 같아요.
오, 한 권 더 있네요.
네, 하나 더 가져왔는데 이 책은 제가 샀다가 너무 감명 깊게 읽고 나중에 봤는데 제 책꽂이에 없는 거예요.
네.
소장을 하고 싶은데.
네.
그래서 제가 알라딘 중고책에서 다시 구매한 책이에요. 왜냐면 절판됐거든요. 내용이 많지 않아가지고 금방 읽었는데 이걸 읽고 그냥 마음이 불끈불끈했던 기억이 나요.
아, 뭔가 이제 개발에 대한 열정과 막 이런 식인가요?
그렇죠. 이거 연도상으로 제가 대학교 2학년 때쯤, 이때쯤 읽은 것 같은데, 리누스 토발즈가 리눅스를 만들던 당시의 이야기거든요. 리눅스 Just for Fun인데, 그렇죠.
아, 리누스 토발즈가 지은 책이네요.
직접 쓴 책이죠. 그래서 리눅스를 난 재미로 만들었다, 뭐 이런 책이에요. 그랬는데, <laughs> 그러니까 심심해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재미로. 다들 이렇게 심심해서 파이썬도 심심해서 막 만들고 그러잖아요.
네, 그러시죠. 결과적으로는 좋은 내용도 중요하지만 굉장히 motivation을 이끌어 나간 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컴퓨터 공부가 재밌게 만들어주는 그런 책 두 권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이제 민우님의 개발 인생의 한 획을 그은 책에 대해서 좀 들어보았는데, 그러면은 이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인 개발자 무려 100분들은 어떤 책들을 자신의 인생의 책이라고 생각을 했는지 저희가 한번 보드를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한 가지 기억해 주실 점은 저희가 절대로 일체의 광고나 협찬이나 일체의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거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네, 이제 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짜잔!
네, 일단은 지금 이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이제 개발 방법론 관련, 컴퓨터 공학 관련, 여기가 딱 프로그래밍 언어 관련, 저쪽에 약간 기타 부분이 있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요게 이제 제가 지금 보시면은 책 제목과 밑에 그 개발자들의 이유를 적어놨어요. 그래서 이제 민우님이 보시면서 좀 재밌어 보이는 이유 같은 거 같이 좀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네.
네, 저희가 설문조사 결과에서 제일 개수가 많았던 게 네, 이 책이에요.
클린 코드 유명하죠.
이 책이에요.
네, 아주 유명한 책이죠.
네.
클린 코드 일단 잊을 만한 깨닫고 되돌아가는 바이블이라는 건 여러 번 읽을 만한 책이라는 얘기네요. 그죠? 그리고 얼마나 코드를 알아보기 힘들게 짰는지 자아성찰하게 되고 <laughs> 좋은 코드가 무엇인지 생각하게 된 책이다라고 해주셨는데 솔직히 저는 이거 아직 안 읽어봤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유명하다는 건 당연히 알고 있는데 네, 그렇군요.
네, 저도 많이 들어봤어요, 이 책.
클린 코드 워낙 유명한 책입니다.
네. 네.
네, 생각하는 프로그래밍은 당연히 책을 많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걸 봤고, 네, 개발과 관련돼서 최고의 통찰력을 얻을 수 있는 책.
네.
그렇군요. 이 책 덕분에 스스로 설계하고 생각하는 프로그래밍을 시작하게 됨. 설명이 너무 극찬인데요?
그러니까요. 근데 확실히 이제 개발 인생의 한 획을 그은 책이라고 했으니까.
네. 정말 읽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이제 좀 띄어서 볼까요, 그러면?
네, 네, 네.
자바의 정석은, 그러니까 자바의 두꺼운 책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알기로도 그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개발 기초를 탄탄하게 만들게 해준, 처음 개발에 입문하게 해준 책. 아주 그냥, 네, 좋은 말씀이고.
네. 여기 이제 주로 자바 책 있고 이제 C 언어 책 있고 그랬는데 특히나 이쪽 답변해주신 분들은 이게 프로그래밍 언어가 입문서다 보니까 자신의 그 개발 입문에 대해서 굉장히 구구절절 이유를 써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특히 이쪽 C 쪽이 좀 그 약간 사연처럼 써주신 부분이 있었는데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윤성우의 열혈 C 프로그래밍. 비전공자였는데 프로그래밍을 배워보고 싶어서 무작정 샀던 책. 컴퓨터 공학에 무지한 학생도 쉽게 이해할 수 있었고 <laughs> C인데 <laughs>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네. 아, 그러네요. C인데.
네. 아주 그냥 뭔가 스마트하신 분이 그 의견을 주신 것 같고, 그 다음에 개발에 입문하게 해준 책, C 프로그래밍 입문서지만 컴퓨터 공학 개론 책으로 봐도 무방한 듯.
<laughs>
왜냐면 C 프로그래밍이 보통 이제 data structure 같은 것들을 아무래도 가지고 많이 이야기를 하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닌가 싶은데, 네.
그렇죠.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 책들도 있는데 이제 조금 더 진짜 완전 컴퓨터 공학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이제 내 인생의 책이 됐던 것, 뭐 이게 뭐 시스템이나 네트워크 쪽 이런 책들을 써주신 분도 계세요. 근데 보니까 신기하게 그런 쪽 책들은 꼭 책 이름을 전부 다 영어로만 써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도 이렇게 영어 이름 조금씩은 있는데 더 많았어요. 영어 이름, 영어로만 된 책 이름들. 네, 한번 봐주실까요?
영어 원서책을 읽으시는 라이너의 영어가 편하신 분들이 많은가 보죠.
오.
근데 이산수학을 보니까 요즘에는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나 AI 때문에 선형대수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분위기고, 이산수학은 솔직히 저는 이거 대학교 때 수학 들으면서 내가 이 수업을 왜 들어야 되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걸로 기억해요.
<laughs> 네. 네. 몇 개 있었죠. 맞아요.
네, 근데 지금은 왜 필요한지는 알겠는데, 그래도 이산수학보다는 요즘 선형대수가 많이 나오긴 하죠. 근데 하여튼 프로그래밍과 알고리즘을 이어준 존재.
네. 네.
굉장히 라이너에 굉장히, 깊은 <laughs> 정말 컴돌이들이 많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되게 완전 깊지 않나요? 네, 깊은 그게 느껴져요. <laughs> 네.
누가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익명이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네.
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두 분이 적어주셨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도 집에 책 있어요. 근데 약간 좀 모니터 받침대나 아니면 이런 걸로 좀, 네.
유닉스 프로그래밍. 되게 두껍고, 그렇죠. 파란색 테두리 이렇게 있는 그 책 아닌가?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죠, 맞죠?
네, 책 되게 디자인이 이쁘죠. 심플하지만 그 책 저도 아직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원서로 읽으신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제 네트워크에서 굉장히 많이 채용한 책이긴 한데, 네트워크는 어렵다. 네트워크 개발의 정석서. 그렇죠, 정석입니다.
딱 정석책이군요.
네, 근데 저는 번역서로 읽었던 것 같아요. 이 책은 아니고 다른 책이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네. 그래서 책이 두꺼우면 다들 고통받으시는 것 같은데 저희 전공서 중에서도 이렇게 막 두꺼운 책들인데 한번 이유 한번 <laughs> 읽어봐도
The HTTP Definitive Guide는 두꺼워서 읽느라 너무 힘들었다. 근데 기억이 잘 안 난다. 그 이후로 독서 의욕이 떨어졌다.
너무 슬프죠.
<laughs> 이런 거는 좋은 피드백이 아니잖아요.
네. 아, 그러네요. 인생책인데.
예, 근데 약간 HTTP나 이런 애들은 RFC 문서가 있거든요.
네.
공식 표준 문서가.
네. 네, 네, 네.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그냥 어렵지 않게 잘 되어 있고 검색도 잘 되고 온라인에 그냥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 읽기 좋고 그런 것들 좋은 건데, 물론 이건 해설을 잘 해놓으셨겠죠. HTTP 가이드는. HTTP에 대한 이해는 정말 깊게 해놓으면은 평생 웹 개발, 인터넷에서 요즘 다 개발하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핑크만 남았네요.
네.
알고리즘 문제 해결 전략! 이거는 일단 좀 원래 코딩 테스트 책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런 것들보다는 좀 더 이거 코딩 테스트를 딱 준비할 때 말고 좀 평소에 알고리즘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 네, 코딩 인터뷰 완전 분석 이런 책들이 몇 가지 시리즈들이 유명한 게 있죠.
맞아요. 여기도 있어요. 코딩 인터뷰 완전 분석. 네.
근데 이직할 때 저도 이런 거 한번 사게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있어요.
네, 이직할 때 한 번씩.
이 책 있어요.
<laughs> 네. 그리고 제가 딱 이 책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코딩 인터뷰 관련된 책들 좀 유명하죠. 이거는 파이썬이지 않나 싶은데 잘 모르겠네.
모르겠네요. 네, 마지막이네요.
토비의 스프링, 아, 유명하죠.
네.
네, 대한민국에서 아마 제일 많이 팔린 그 자바 책 중에 하나가 아닌가. 워낙 유명하시고.
그죠. 이거는 진짜 1회독으로는 어렵다, 여러 회독 다 해야 된다, 같이 스터디하자 이런 분들 되게 많으셨던 그런 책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자바책이 3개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까지는 이제 프로그래밍 관련 책들을 조금 살펴봤어요. 어떤 책들이 있는지. 그래서 이제 요 다음에는 그 외에 조금 더 재미있는 답변들을 조금 모아봤습니다. 네, 이제는 두 번째 보드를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보드는 이제 프로그래밍 책 외에 자기개발, 에세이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을 담아있기도 하고 좀 기타 답변들도 좀 모아봤는데요.
네.
민우님 한번 다시 보시겠어요?
일단 왼쪽 위부터 볼까요?
네.
네, 개발은 Stack Overflow로 배웠음. 네, 일단 구글에 치면 가장 많이 나온 사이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네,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Stack Overflow가 그리고 정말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굉장히 컨텐츠 관리를 잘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중복 관리 같은 것들은 이제 없애 정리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거기도 이제 레벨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답변을 많이 하고 이러면 자기의 레벨이 올라가서 그걸 정말 중복 처리나 아니면 불필요한 스팸 같은 걸 정리할 수 있는 권한 같은 것도 생기고 태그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권한 같은 것도 생겨요. 좀 Stack Overflow 자기 포인트가 높으면 그런 gamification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정말 좋은 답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여기는 주로 이제 책을 안 본다라는 답변들이 좀 많은데요. 한번 보실까요?
네, 책을 안 읽어요. 네, 저도 약간 좀 그렇긴 합니다, 요즘에.
<laughs> 맞아요. 잘 안 읽게 돼요.
읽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죠. 네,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좋은 답변. 책으로 배운 게 아니고 온라인 플랫폼으로 개발 학습을 했습니다. 요즘에는 인프런, 유데미, 패스트캠퍼스, 기타 등등.
예. 맞아요. 온라인으로도 굉장히 많은 컨텐츠들이 있기 때문에.
네, 거기서 굉장히 열심히 만들어 주시는 것들로 입문하고 하기엔 좋은 것 같아요. 공식 문서가 답이다. 네, 저도 옛날에 이메일, 웹메일 개발 같은 거 할 때 RFC 문서를 열심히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
맞아요. 근데 요거 적어주신 분은 이제 안드로이드 공식 문서나 애플 공식 문서 요런 얘기도.
아, 그렇죠. 그렇죠. 애플 문서 그런 것들 너무 중요하죠.
맞아요.
당연히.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요즘에는.
되게 잘 돼 있고 이제 그런 걸 또 이제 만드시는 분들이 또 많은 고생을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는
그 다음에 내려가 볼까요? 아직 그런 책은 만나지 못했습니다. 네. 저는 좋은 책 많이 있다고 <laughs> 생각하는데요.
<laughs>
자신 있게 이거다 싶은 책은 없네요. 네. 이런 두 개는 약간 비슷한 답변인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네, 여기 먼저 할까요?
자, 요거는 이제 중요한 나중에 보고 밑으로 내려봅시다. 네.
네.
국어책, 문과에서 이과로 전향할 마음을 먹었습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신데.
국어책이, 보통은 이제 수학이 어려워서 문과로 간다 이런 얘기 좀 많이 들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는 이해가 가는데, 그 반대로 이제 국어책이 재미없다라고 느끼셔서, 네, 이과로 전향을 하신 분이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드디어 여기는
나는 라인 개발자입니다. 지금 책이 나온 지 얼마나 됐죠?
짠!
한 1년 됐나요?
이제 1년 좀 넘었죠.
1년 좀 넘었군요.
네.
벌써. 네. 여기 애사심이 마구마구 솟아나게 해준 책이라고 적어주셨는데,
네. 그쵸. 여기에 이제 또 이제 여러 라인 개발자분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좀 적어주신 그런 책이잖아요.
네. 개발자 에세이 책 중에서 저는 라인 다니고 있어서가 아니고 꽤 좋은 책이 아닌가.
네, 요거를 준비한 입장으로서 굉장히 아주 아주 뿌듯한 그런 말씀이네요.
네. 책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추천드리고요.
네.
소프트웨어 장인. 이 책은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네.
읽어보셨어요?
읽어보진 않았고 <laughs> 표지를 봤습니다.
아, 무슨, 표지요.
네.
네.
개발 기술보다는 어떻게 하면 좋은 개발자가 될 수 있는지 고민할 수 있었다. 네. 궁금합니다. 소프트웨어 장인.
네, 라인 개발자분들 다들 이제 뭔가 깊이 있게 자신의 이제 개발 인생과 커리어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하시는 또.
좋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요렇게 두 번째 보드까지 살펴봤고요. 요거를 잠시 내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라인 개발자 100분에게 물어보았던 나의 개발 인생의 한 획을 그은 책들을 조금 살펴봤는데요. 미두님 보시기가 어떠셨어요?
확실히 요즘에는 인터넷 그냥 웹페이지나 아니면은 유튜브 이런 데서 많은 정보를 접하긴 하지만 그래도 책처럼 잘 정리되고 집중해가지고 읽었을 때 배우는 점이 많은 또 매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좀 아무래도 이제 시간을 내서 계속 봐야 되는 게 힘들기는 하지만 이렇게 책을 또 이제 만들어주시는 분들도 많은 고생을 하고 계시고, 그래서 이제 또 그만큼 또 잘 정리된 정보들이 책에 있는 거니까요.
얼마 전에 본 게 생각나는데 요즘에는 모든 정보가 온라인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정말 오프라인에서만 찾을 수 있는 책 같은 데서만 찾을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 확실히 많이 있다는 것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구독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